네, 선생님.
네?
이제 곧 있으면 양력 사월에 총선이 또 다가오잖아요.
네.
이 총선 어떻게 흘러갈 것 같으세요?
뭐 저는 뭐, 뭐 국민들 그 뭐 관심 있겠습니까? 뭐 진짜 뭐 열렬한 정당 지지자들 아닌 이상은 뭐 일반 국민들 먹고 살기 바빠갖고 뭐 그 관심도 없을 거고, 지금 우리 뭐 이렇게 보면은 뭐 여당, 뭐 국민의힘, 야당, 뭐 민주당, 그리고 뭐, 뭐 정의당도 있고, 그리고 이번에 뭐, 뭐 개혁신당, 뭐, 뭐 또 뭐 미래개혁당인가 뭐 있고, 뭐 여러 가지 있는데, 저는 뭐 일단은 여당, 야당으로 나눠 봤을 때 야당이 조금 더 우세하지 않을까, 어, 저는 그렇게 봅니다.
네, 맞아요. 어, 아, 그래요?
예.
어,
근데 이제 저는 그냥 정말 제 개인적인 소견입니다.
네,
이재명 대표가 능력이 부족하고 모자라서가 아니라 지금 막 여당에서는 이재명 대표를 계속 헐떨고 있잖아요.
맞아요.
음, 그러면은 이 대표 자리에서 내려와서 한 발 내려오고 한 발 물러나고, 인천의 그 지역구 계약 나가는 것도 한 발 물러나고, 그렇게 했으면 민주당이 완전 압도적으로 이기지 않았을까.
네. 아, 그래요?
예.
어,
어, 여당에서 민주당 욕할 게 없잖아요. 그러면 이제 민주당에서는 여당 욕할 게 억수로 많거든요.
음,
이제 그런 부분에서는 조금은 아쉽지만, 그래도 뭐 이재명 대표가 뭐 그 민주당의 대표로 있더라도 저는 민주당이 조금 완전히 크게 차이는 안 나더라도 근소한 차이라도 민주당이 이기진 않을까, 저는 그렇게 보입니다.
백오십 석 넘어갈까요?
백오십 석 저는 조금 못 미치 않, 못 미치지 않겠나.
어,
저는 한, 한 백삼십, 백삼십에서 백사십 석 사이 이렇게 저는.
음. 이번에 총선 결과에 따라서 좀 나라가 좀 많이 바뀔까요?
예. 이제 좀 나라가 바뀐다기보다는 더 시끄러워지겠죠.
아,
음, 나라가 이제 뭐 여당에서는 총선에서 지면 이제 완전히 뭐 완전히 힘이 없는 게 되는 거고, 대통령부터 해서 뭐 당 자체가 힘이 없게 되는 거고, 그리고 여당이 우리 한동훈 그 비대위원장이 오면서 조금은 색깔을 바꾸고 많은 지금 노력을 하고 있잖아요.
네, 네.
이제 거기에 대해서 큰 성과가 나지 않으면 그 한동훈 비대위원장도 사주를 보면 참 운기가 좋은 사람인데 그 성과 하나로 또 한풀 또 꺾일 수도 있잖아요.
음,
음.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이번 정치는, 이번 총선은 민주당이 조금은 앞서지 않을까.
어,
아, 그리고 뭐, 뭐, 저, 저, 뭐, 개혁신당이나 뭐, 나머지 그거는 저는 뭐 큰 의미 없다고 봐요.
음,
큰 의미 없다고 보고. 모르겠어요. 뭐, 개혁신당에서 뭐, 이준석, 뭐, 양형, 양형자, 뭐, 또 뭐, 뭐, 허은아, 뭐, 이렇게 있잖아요.
맞아요.
그분들 비례대표 안 나가고 지역구 나가셔야죠. 비례대표 나가면 양아치들이고, 말 그대로. 지역구 안 나가고 비례대표로 나와가지고 그냥 국회의원 배지 달 것 같으면 그 개혁신당으로 들어가서 지역구 나가는 사람들은 그냥 죽으라는 거죠. 저가 먼저 앞장서서 나가야지. 그러면 그 사람들이 앞장서서 나갔을 때 과연 당선이 될까요? 비례대표 아니면 당선되기 힘들걸요. 그래서 저는 모르겠습니다. 뭐 제가 이제 무당이지만 개인적으로 정치에 대한 관심이 많다 보니 저는 정말 이 당도 아니고 저 당도 아닙니다.
네.
정말 뭐 마음에 드는 당 자체도 없고 마음에 드는 사람도 없기 때문에 그냥 일반 국민들처럼 신문 보고 인터넷 보고 이런 걸 보면서 그냥 내 개인적인 소견을 얘기하는 거니까 너무 색깔을 가지고 안 봐주셨으면 합니다. 아, 저는 뭐 다시 한번 말하자면 민주당이 조금 이기지 않을까, 저는 그렇게 봅니다.
네. 감사합니다.
예.